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 정책기자단 진리데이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또 여러분들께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요즘은 과거에 비해 의료기기가 정말 많이 발전했죠? 보다 더 정밀해지기도 했고요. 이제는 우리 몸에 이식한 의료기기 정보를 확인하는 시대에 도래했습니다. 우리 몸에 이식하는 의료기기는 실리콘겔 인공유방, 이식형 인공심장 박동기, 인공혈관, 이식형 인슐린 주입기, 인공엉덩이 관절 등 생각보다 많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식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 생긴다면 이식받는 의료기기에 대해서 얼마나 자세하게 알아보실 것 같으세요? 우리는 마트에서 제품 하나를 구매할 때도 브랜드를 다 따져보고 구매를 하게 되는데요. 정작 이식받은 의료기기에 관한 품목명이나 제조업체 등 이런 건 모르는 환자분들이 대다수입니다. 만약 내 몸에 이식한 의료기기에서 부작용이 생기거나 새로운 안정성 정보가 생겼다면 우리는 그 정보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제가 지금부터 영상으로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식품의약품안전처는 몸 안에 이식한 의료기기에 대한 정보를 환자가 직접 온라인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환자 안정성 정보 확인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네이버에서 환자 안정성 정보 확인 시스템을 검색을 하시고 회원 가입을 하고 환자에게 이식된 의료기기 정보를 등록해야 합니다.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이런 페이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이걸 눌러주면 나의 이식 의료기기 조회, 의료기기 회수 정보, 안전한 의료기기 사용, 부작용 정보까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인체 이식 의료기기 정보 등록은 환자가 표준 코드 또는 제조번호 등을 이식 의료기기 등록 신청 메뉴에서 입력을 해야 하고 직접 등록이 어려운 경우 의료기관 또는 식약처의 제품 등록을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등록을 왜 해야 하는지 말씀드리면 제가 만약 어떤 제품을 몸에 이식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런데 제가 이식한 제품에서 희귀암을 초래할 수 있다는 결과가 나온 거예요. 이럴 때 인체이식 의료기기 정보 등록을 해놓았다면 제가 등록해 놓은 연락처로 부작용과 회수 등 이식된 의료기기에 대한 안정성 정보 알림 서비스를 빠르게 받아볼 수 있으니 즉각적인 조치가 이루어질 수 있겠죠. 만약 내가 수술한 의료기관이 폐업을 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의료기관이 폐업한 경우에는 의료법에 따라 자료를 관할 보건소에 보관하거나 보관 기록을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환자분이 식약처에 개인정보 등을 제공하신 뒤 확인을 요청하시거나 또는 직접 관할 보건소를 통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등록을 한번 해놓으면 환자 안전성 정보 확인 시스템에 접속을 해서 해당 의료기기에 관한 허가 정보, 안전성 정보, 의료정보 등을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꼭 아셔야 하는 관련 정보들을 환자 안정성 정보 확인 시스템을 이용해서 한 번에 쉽게 찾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잊지 말고 나랏일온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다들 안녕!